음, 우리가 실제로 머릿속에 있는 거를 막 써서 책처럼 똑같이 쓰는 그런 연습이 필요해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어요. 머릿속에 넣어서 쓰는데 책하고 맞춰보면 똑같습니다. 물론 일 번부터 설계 세 개, 점검 모두 다는 아니지만 한 오십 퍼센트가 그래요. 글자가 완전히 똑같아요. 하나도 안 틀리고 똑같은 게 오십 퍼센트가 된다고요. 얼마나 했겠어요. 그죠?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은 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음, 육십 정도에 합격하신 분인데요. 시험을 세 번 만에 합격을 했어요. 첫 번째, 아, 계산 문제를 좀 신경을 덜 썼더니 떨어졌어요. 두 번째, 사실은 이제 두 번째는 계산 문제는 신경을 써가지고 다른 또 문제가 생겼죠. 두 번째는 계산은 됐는데 신경을 써가지고 이제 첫 번째는 계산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야 되겠다. 계산 때문에 떨어졌으니까. 두 번째는 쓰는데 글자를 좀 토시를 틀리고 쓰는 거예요. 공부할 때 토시를 틀리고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래서 떨어지는구나. 다음에는 육십 정도의 합격, 육십 정도의 합격이 하셨어요? 다음에는 진짜 여기서 태반을 하는데 글자를 안 틀리더라고요. 계산을 다 맞더라고요. 반에서 일, 이 등 하더라고요. 얼마나 했었으면 육십인데 토시를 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방법을 아는 거죠. 첫 번째, 계산 문제 해야 되는구나. 두 번째, 암기는 토시 안 틀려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 번째 합격을 했어요. 그렇게 경험을 하고 알 수도 있는 거고요. 저한테 얘기를 듣고 알 수도 있는 거죠. 쓴 사람 있죠? 토시 안 틀리고 쓰는 사람이에요. 관리사 칠십 몇 점 합격이 아니에요. 육십 몇 점 합격이에요. 토시 한 개 안 틀리고 써서요. 그럼 토시 틀리고 쓴 사람은 몇 점이겠어요? 오십 몇 점, 사십 몇 점이겠죠. 그러니까 다가 아니에요. 어떤 거는 그래야 된다는 얘기죠.
그 정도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상위 오 퍼센트. 그죠? 상위 뭐 십 몇 퍼센트, 이십 몇 퍼센트, 삼십 몇 퍼센트는요, 토시 틀리고 계산도 어떤 건 틀려요. 예. 아, 진짜 이만저만한 일이 아니죠. 근데 누군가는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옆에 누군가는 하고 있으니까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죠? 그리고 자꾸 용기를 내는 게 있어요. 합격 수기를 찾아서 읽으세요. 그 사람들의 고충이 느껴집니다. 처음에, 처음부터 다 잘 됐다 이런 사람 없어요. 하다 보니까 잘 되더라 이거죠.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더니 되더라 이거죠. 제가 음, 나머지는 다 뭐 이게 화재안전 기준 외웠어라, 법규 외웠어라 이거예요. 그죠? 근데 경계구역 수구하는 거 있죠. 그거 하나만 같이 보겠습니다. 그 경계구역 수구하는 게 소방기술사 기출문제입니다. 자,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동그라미 사 구해라. 답이 뭔지 아세요? 일, 이, 삼, 사예요. 일, 이, 삼, 사. 우리 교재에 답은 있는데 해설이 없다 보니까 왜 삼, 세 번째가 왜 세 개냐? 이걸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말씀을 드리려고 꺼내온 겁니다. 자, 보세요. 이쪽이 칠십 미터죠? 이쪽이 팔십 미터예요. 사십이, 삼십팔 플러스 하면 얼마예요? 팔십이죠? 이쪽이 얼마예요? 네? 요게 이제 십이잖아요. 요것도 여기서 여기도 십이고 이십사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이 한계 경계구역은 어때야 돼요? 오십 미터를 넘으면 안 돼요. 그리고 육백 제곱미터를 넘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십 제곱, 오십 미터 안 넘죠? 오십 곱하기 십이 했더니 육백 딱 됐죠? 그래서 요 빨간 게 뭐예요? 한계 구역. 그 여기 근거를 해놨어요. 적색 부분. 십이 곱하기 오십, 육백. 그죠? 자, 두 번째. 자, 이쪽에 한 변 오십 넘어요? 한 변 오십 넘습니까? 아니죠. 그죠? 그 사실은 면적이 아니면요. 어떻게 할 수 있냐? 면적이 아니면 이쪽으로 오십 미터 할 수 있고 이쪽으로 오십 미터 할 수 있어요. 둘 다 한 변이 오십 미터 넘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길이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면적이 걸리죠. 그래서 면적 때문에 이걸 오십 미터 할 수 있지만 사십이 미터 한 거예요. 자, 보세요. 이십 미터, 십이 미터, 여기까지, 그죠? 이십 미터, 십이 미터, 십이 미터, 이십 미터, 그죠? 더하기 여기서 십이 미터 빼면 여기 얼마예요? 사십이에서 십이 빼면 삼십이죠? 삼십 곱하기 얼마예요? 폭이 십이죠? 그래서 삼십 곱하기 십이, 그죠?
얼마? 플러스 하면요? 딱 육백. 맞아요? 그리고 자, 팔십에서 사십이 빼니까 얼마예요? 삼십팔이죠? 삼십팔 곱하기 십이, 그죠? 더하기 십이 곱하기 십이 맞아요? 네. 십이 곱하기 십이. 또 면적하면 딱 육백이에요. 계산해서 낸 거예요. 정확하게. 그래서 여기에서 영 점 일 제곱미터만 커도요, 네 구역이 돼야 돼요. 면적 계산했는데 육백, 육백, 육백이잖아요. 일 제곱미터만 커도요, 네 구역이 돼야 된다고요. 면적으로요. 그죠? 근데 길이로는요, 더 커도 돼요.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게 이십 미터, 이쪽은 클 수가 없겠죠. 근데 이쪽은 어떻게 해요? 아이사 클 수 있죠. 이쪽도 오십 할 수 있고, 이쪽도 오십 할 수 있고, 이쪽도 삼십팔이 아니고 오십 할 수 있고, 이쪽도요 오십 할 수 있어요. 길이가 한 변이 이게 한 변, 이게 한 변이에요. 플러스가 아니에요. 이해되죠? 이게 경계구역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삼 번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경계구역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집니다. 자, 이제 점검도 끝났습니다. 이제 문제풀이 쪽에서는 하나 남았어요. 뭐요? 네, 설계 남았습니다. 계산 문제 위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근데 설명을 가능한 좀 자세하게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왜요? 계산은 충분한 이해를 했을 때, 약간 틀어놨을 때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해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외워도 맞을 수 있는 거예요. 계산은 이해를 못하면 못 맞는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계산을 통해서는 충분한 이해를 하도록 같이, 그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공통 점검 다 하고요. 이제 설계 하나만 남았는데요. 예, 그간 좀 고생하셨는데 앞으로 이제 수업은 해서 또 뭐 아주 뭐 한 줄 한 줄 읽으면서는 안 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감은 잡으셨을 거예요. 그 감이 되게 오래 가지 않아요. 사람은 이상하지만 회귀 본능이 있어요. 귀소 본능이 있다고요. 즉 어느 쪽으로 해요? 기사 공부 쪽으로, 기능사 공부 쪽으로 막 가려는 특성이 있어요. 왜? 옛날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관리사는 아니에요. 기사, 기능사 공부법하고 뭔가가 달라요.